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974쪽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1절 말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2절 말씀, 그리고 3절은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야 6장 1절부터 3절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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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자, 말씀을 나누기 전에 목사님이 기도드리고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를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주여 저의 입술과 모든 생각과 모든 뜻을 주께서 지켜주옵소서. 또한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서 주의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저희 모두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 나누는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한 가지 초성 퀴즈를 먼저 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뭐라고 쓰여 있죠? 이제 맞아요. 니은 니은 이렇게 써 있죠. 자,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내주는 이 퀴즈의 정답은 뭘까요? 네?
너무 빨리 맞추는데? <laughs> 네, 정답은 나눔이에요. 자, 힌트를 목사님이 두 개 준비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이 그림 다 알아요? 왼쪽은 뭐죠? 맞아요. 연탄 나눔이죠. 겨울이 되면은요, 독거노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연탄 나눔 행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은 집에서 보일러를 떼거나 기름으로 이렇게 불을 지피는데 아직도 연탄으로 떼시는 그런 환경에 계신 분들이 있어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연탄 나눔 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뭐죠? 자선 냄비. 네? 네. 여기 보면은 구세군 자선 냄비라고 쓰여 있죠. 구세군은요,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는 그런 한 교파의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장로교잖아요. 그런데 구세군은요, 예수님 믿는 한 교파인데 이분들이 겨울이 되면은 길거리에 나와서 이렇게 자선냄비 행사를 해요. 그래서 같이 모금을 하면서 이 모금된 금액을 가지고 어려운 분들을 돕는 행사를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 힌트를 보여주면서 바로 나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나눔이라는 건 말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누군가한테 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내가 이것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그 유익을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나눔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참 많은 것을 나눠요. 먹을 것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내게 있는 기쁨을 상대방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기쁨을 나눠주는데, 이러한 나눔은요, 우리 사람 사이에만 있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눔이 있어요. 자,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나눠주셨을까요? 맞아요. 구원도 있고 사랑도 있죠. 맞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대답해 줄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목사님이 또 특별하게 이야기해 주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것 중에 태초부터 우리에게 나눠주신 선물이 있거든요. 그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이 시간이 되면은 스티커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죠. 자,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줄 수 있는 반 한번 손 들어볼까요? 우리 채영이네 반이랑, 지금은 정민이가 좀 빨랐어요. 정민이네 반이랑 우리 4학년 1, 2반 둘 다 해봅시다. 구약성경 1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저기 4학년 1, 2반 그리고 채영이랑 정민이네 반 이렇게 했어요. 이따가 기회 줄게요. 6학년 3반 이따 기회 줄게요. 자, 우리 찾으셨나요? 구약성경 1페이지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자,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 목사님이 진하게 칠한 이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만드셨다고 돼 있어요. 우리 사람을요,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는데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다라고 되어 있죠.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다는 이 말씀에는 무슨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자, 우리 박현숙 선생님께서 조용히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세워졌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서 지어졌어요. 영적인 존재로서 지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 중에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특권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한 가지를 더 설명해 줄까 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존재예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분인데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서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이 우리에게도 나눠졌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을 가지고 공유적 속성이라는 그런 신학적 용어가 붙긴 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목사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은요, 원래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가 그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그 뜻이 계속해서 잘 유지가 됐을까요? 왜? 왜 안 됐어요? 맞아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죄를 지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졌어요. 우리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오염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던 우리의 모습이 망가졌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던 우리의 모습이 망가졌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우리의 모습이 망가진 거예요. 바로 죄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망가졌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기억해 주시고 우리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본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땡. 오늘 우리 함께 말씀 읽었는데. 네, 이사야예요. 자, 이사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선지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선지자였는데 이 이사야는요, 기원전 한 700년쯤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남유다라는 나라에서 살았던 한 선지자였어요. 자, 여러분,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는 거 다 알고 있죠? 그쵸? 그런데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후로 나라가 두 쪽으로 나눠졌거든요. 오늘날 우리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찢어진 것처럼 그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찢어졌어요. 그래서 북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남쪽에는 남유다라고 불렀는데 바로 이 남유다에 살았던 선지자의 이름이 바로 이사야였어요. 그런데 이 이사야가 살았던 당시의 시대는 어땠냐면 나라를 굉장히 부강하게 이끌었던 왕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당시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어땠냐면 나라는 부강할지 모르지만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은 점점 점점 침체기로 빠져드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일깨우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 주시기 위해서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보좌를 바라보게 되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거룩하고 너무나도 아름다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형상을 제대로 바라보지도 못하고 너무나 놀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곁에 있었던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눈을 이렇게 가리는 모습을 보았던 거예요. 이렇게 양 날개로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딱 가리고 있었는데 그때 천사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사야 6장 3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사야 6장 3절입니다. 우리 아까 말씀을 못 읽었던 영인이, 네, 좋아요. 자, 이사야 6장 3절 말씀 이번에 누가 읽어볼까요? 자, 지온의 반, 그리고 은석이 진훈의 반, 서율이도 네, 좋아요. 자, 우리 영인이 그리고 지호, 은석이 진호, 그 다음에 서율이네 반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이사야 6장 3절 말씀이에요. 이사야 6장 3절 말씀. 자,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자, 맞아요. 하나님의 보좌 곁에 있었던 천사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분이라고 이렇게 세 번씩이나 외쳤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신지 우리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함은요, 바로 우리에게도 나누어 준 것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우리는요, 우리 사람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그 이후로 모두가 다 죄인이 된 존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자로 삼아 주셨어요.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신 거죠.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존재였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는데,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이에요. 신약성경 379쪽입니다. 자, 스티커 한번 더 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습니까 혹시? 자, 오늘 이번에는 아까 안 했던 반은 없어요? 아까 안 했던 반. 자, 아까 안 했던 반. 자, 우리 잠깐 한번 손을 내려주시고 선착순 두 반, 선착순 두 반 한번 골라봅시다. 자, 손 내려주시고, 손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부를게요. 아니, 손 내려주고. 자, 하나 둘 셋. 우리 6학년 3, 4반 합시다. 자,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신약 379쪽이에요. 신약 379쪽입니다. 다들 찾았어요? 네, 그럼 우리 6학년 3, 4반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자, 맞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대요. 원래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에요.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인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대요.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삼아 주셨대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요, 더 이상 죄인으로 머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된 그 백성으로서, 거룩한 자녀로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답니다.
자, 우리는 원래 죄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우리를 구해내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자, 우리는 죄를 따라서 살아가야 할까요? 아니겠죠. 맞아요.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거룩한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겠죠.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원하셨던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날 우리들도 이 말씀을 보면서 거룩하게 살아갈 줄로 믿는데, 자, 이 말씀 보면서 우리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 읽어줄 친구들 한번 기회를 다시 줄까요? 자, 오늘은 이번에는 목사님이 그냥 찝을게요. 우리 4학년 친구들한테 한번 기회를 줄게요. 어, 그래? 아, 오케이. 그러면 도현이네 반이랑 4학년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구약 성경 175쪽의 말씀입니다. 아니요. 4학년이랑 우리 저기 2반, 6학년 2반 친구들 최대한 골고루 주려고 해요. 최대한 골고루 주려고 하니까. 네. 레위기 19장 2절이에요.
눈이 한반도.
다음에 줄게. 자, 다들 찾으셨나요? 자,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봅시다. 레위기 19장 2절 시작. 아멘. 맞아요. 하나님은요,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가 거룩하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앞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자, 이 원리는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원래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생하고 힘들었던 것처럼 우리는 원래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건져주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삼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책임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요. 거룩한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책임이 바로 우리에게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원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예수님께서 그 은혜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늘 하루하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맺고 기도 드릴게요. 자, 우리 두 손 모아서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가 주 앞에 범죄함으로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살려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저희 모두들 예수님의 은혜로서 붙잡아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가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늘 항상 살아있도록, 살아 역사하는 그 말씀이 되도록 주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주님의 빛을 비추는 그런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주님 믿음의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앞으로의 삶 속에서 또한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주 우리 함께 외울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9장 2절 말씀입니다. 아까 우리 친구들이 찾았던 말씀인데 이 말씀 암송해 주시고 우리 다음 주에 확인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간식 받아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확인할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27절이에요. 말씀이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우리 꼭 말씀을 외워서 간식 받아가 주세요. 예레미야 32장 27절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차중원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광고 나눠주시겠습니다.